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경석 총재 이야기 유튜브 정경석입니다. 오늘은 오월 마지막 날인 삼십일 날입니다. 현재 시계를 보니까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병실에서 잠깐 로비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음, 있으면 환자들이 아침 식사도 하고 또 간호사, 또 의사 선생님들이 분주하게 다닐, 다닐 것 같아서 제가, 어, 좀 방송하기에 여러 가지 소음 등으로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일찍 나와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 로비에는 저 혼자 있기 때문에 다 방역 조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벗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 오늘 제이십 회 청소년 통일 백일장 전국대회에 대해서 설명드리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저희 연맹 홈페이지가요, 더블유 더블유 점 에스엔케이와이씨에프 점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예, 그런데 에, 대회 계획서가 홈피에 첨, 첨부가 되지 않아서 어제 그제 토요일 일요일이 이제 휴일인 관계로 업체가 쉬는 날이어서 오늘 연락을 해서, 어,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께서, 어, 이, 이와 관련된 분들은 홈피라든가 이 대회 계획서를 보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예, 이번 시간에는 제가 간략히 주요한 대목만, 음, 대회와 관련돼서 중요한 대목만 말씀드리고, 상세한 건 예, 제가 내일 아침에 큰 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럼 아무래도 제가 수술을 받고 나서, 어, 중환자실에 있다 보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허락되는 대로 제가 이제, 에, 좀 구체적으로 시간을 두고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앞으로 갖겠습니다. 에, 우선 대회 명칭은요, 제이십 회 청소년 통일 백일장 전국대회고요. 제가 미리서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 대회 계획서를 한 부를 가져왔기 때문에, 예, 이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병원에는 와이파이가 안 되기 때문에 예, 인, 예, 인터넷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들어왔지만 예, 노트북을 지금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지금 휴대폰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점 시청하는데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크게 대회 개요는요, 어, 통일교육 및 백일장이라는 그런 유형을 가지고요, 시행을 하고 있고요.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내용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정의 편지 쓰기, 예, 두 번째 통일염원 그림 그리기입니다. 에, 우정의 편지 쓰기는요, 자필로 하고 있고요. 통일염원 그림 그리기는 물감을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 목적으로는 통일 미래 비전과 아동 청소년 역할 등 건전한 국가 및 통일관을 함양하는 목적이고요. 또 통일염원 우정의 편지 쓰기 및 그림 그리기를 통해서 평화롭게 공존하는 방법을 습득하고요. 청소년 참여형 프로그램을 보급하여 국내외 아동 청소년 공동체 의식 함양 및 통일 의식을 고려하여 통일 기반의 기반 조성에 기여하고자 목적을 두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작년도부터 코로나 여파로 지금 일선 학교라든가 기관이라든가 행사장에서 어, 대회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모전 형식으로 진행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대회 기간은요, 대회가 공고된 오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고요. 예, 본선은 팔월 십사일 날 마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약 한 두 달 보름 동안의 어떤 시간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좋은 작품과 좋은 이런 편지를 써서 이렇게 그 절차를 거쳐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가 작품이라든가 이런 심사를 통해서, 통해서 저희가 이제 에, 입상자를 선정을 하고 시상할 계획입니다. 모든 거는 물론 홈페이지에도 이렇게 안내를 하겠습니다만은, 에, 홈페이지는 주로 이제 개괄적인 내용만 올라가기 때문에 에, 구체적인 설명이 그렇게 많지, 저기 충-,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해부터 유튜브를 통해서, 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또 아시다시피 본 방송은, 어, 누가 대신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불가피하게 병원에 입원을 하게 돼서, 어, 이렇게 환자복을 입고, 어, 방송한다는 점을 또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그 양해의 말씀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대회 주최는요, 어, 저희 남북청소년 중앙연맹이 주최를 하고요.
에, 후원은 현재 승인된 후원은, 후원 기관은요, 어, 대통령의 의장이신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와 에, 정부기관에서는, 어, 교육부, 통일부, 그 다음에 교육기관으로는 전국시도광역교육청이 지금 이렇게 후원기관으로 승인이 돼서, 어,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대회를 휘-, 위해서 전국 시군구 교육청과 또 각급 학교, 초중고등학교죠. 또는 이제 관련 기관 및 단체, 해외 한인 학교 등에서, 학교 등에서 안내를 해서 이렇게 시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뭐 본 방송을 보지 않고, 어, 그동안에 진행했던 그런 대회는 이 대회 내용과 성격을 잘 알기 때문에, 에, 자체적으로, 어, 시행해도 됩니다만은, 에, 처음 참여한 이런 그 학교나 기관 단체에서는 본 방송을 계속 시청해 주시면, 에, 대회 진행하는데 많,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이번 대회는, 음, 어, 예년과 같이 이렇게 그 대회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어, 코로나 십구 관련 십구 때문에, 예, 공모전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다소 좀 소홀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걸 상세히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관련 이런 학교라든가 이런 데서, 어, 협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가 대상은요, 어, 전국 유치원생도 가능하고요. 어, 초, 중고등학생들, 또 근로청소년들, 특수학교 청소년, 대학생, 해외 한인학교 학생 등 이십사 세 이하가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참가 인원은요, 어, 뭐 추정은 하고 있으나, 어, 작년도부터 코로나 때문에, 에, 예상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본대회 시상 기간으로는요, 우선 예서, 예선은 각급 학교나 이런 단체나 이런 데서 이제 시행을 하기 때문에, 에, 거기서 작품을 접수를 해서 일 차적으로 거기서 심사를 거쳐서 그 최우수상, 우수상, 뭐 장려상 이런, 음, 순으로 이렇게 일 차 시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그 중에서, 그 작품 중에서 이제 좀 우수한 상위권 작품 십여 편을 저희 연맹으로 보내주시면 연맹에서 이제 최종 심사를 거쳐서, 어, 등급을 정해, 정해가지고 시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본선 시상 계획은, 음, 계획을 말씀드리면 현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의장 대통령상이, 예, 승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도 승인이 되어 있고요. 또 통일부 장관상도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시도 교육청, 교육감상이요. 예, 초중고등부 금상으로 지금 현재 승인이 되어 있고, 또 정무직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상이 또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또 예, 오늘 현재 승인은 아직 안 됐습니다만 계속 지금 승인 진행 중인 이런 정부 기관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 예, 많은 참여를 바라면서, 어, 또 많은 시상을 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주변에도 많이 홍보해 주시고 해서 많이 좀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총 시상 내용으로는요, 청소년 백구십구 명과, 어, 또 지도교사 한 이십 명, 또 우수기관 한 여섯 개, 예, 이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대회 규모에 따라서, 어, 얼마만큼 참여가 많고 얼마만큼, 예, 인원 내지는 내용에 따라서 약간씩의 그런 그 편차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현재 계획은 이렇습니다. 예, 작품, 작품 규격 및 참가 방법으로는요, 어, 자필 편지 이 매, 에, 이 매 내외 편지지를 사용해야 되고요. 에이포 규격 이하로, 어, 제, 제한은 없, 규격은 제, 저기 이하로 제한은 없습니다. 그림은요, 어, 규격 제한 없고요. 어, 판매를 제출하는데 제출할 때 반드시 원통형 포장을 하지 말고, 어, 평면으로 포장하여 제출을 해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참가 방법으로는요, 어, 여러 가지, 물론 이제 예선대회 뭐 나름대로 또 본선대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우선은 현재 이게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제가 이제 틈틈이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의할 점은요, 필기도구를 사용해서 편지는 자필 편지를 진하게 작성을 해야 되고요. 글씨 크기는 워드 십사 포인트 크기상 반드시 자필로 작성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입상자에 대해서는 작품 모음집에 수록할 예정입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진행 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요, 주로 이제 본 대회 그 에서 보면 여기 다 이제 요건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모든 행사나 모든 분야에 이렇게 대회라든가 행사나 어떤 공모를 할 때 다 요건이 제시가 되게 되는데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작품의 우수성도 분명히 보겠지만, 에, 이런 행정적인 절차로 이렇게 빈틈없이 잘, 어, 기재, 기재했거나 나름대로 이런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일 차는 서류 심사를 하고요. 이 차는 예비 심사, 삼 차는 또 뭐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그 심사는, 음, 그런 부분이 대회 요건상 기재되기 때문에 이런 게 구비가 되지 아니하면 일 차적으로 아무리 작품 내용이 좋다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탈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음, 널리 이렇게 양해해 주시고요. 어, 물론 뭐, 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에, 작품의 우수성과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심사위원들이 이 그 심사 기준에 의해서 종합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대회를 주최하는 사람이고, 이 본 대회의 어떤 작품성이나 여러 가지 이런 심사나 이런 절차에 대해서는 또 심사위원들이 하게 됩니다. 물론 심사위원들은 나중에 이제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대회가 우선 공정하고 투명하고, 어, 객관성 있는 그런 그 권위 있는 대회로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어, 작품 심사나 이런 거에는 관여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심사위원회에서 결정된 것을 저희는 받아서 그거를 공개하고 그대로 이제 따라서 시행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 어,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런 그 공개 범위 내에서, 그 한계 내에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충분하게 말씀드리려고 마-, 드리려고 마-, 예, 생각하고 있고요. 또 마-, 그래서 이제 이번에, 에, 뭐 처음이기 때문에 아마 큰 호응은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일단 유튜브를 개설을 해서, 물론 이제 뭐 백일장 이분만 한 게 아니고 앞으로 여러 가지 사항이라든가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슈 이런 게 있으면 뭐 저런 이런 대회라든가 행사와 관련 없이 제가 다 소개를 해드리고 할 겁니다. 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그 명칭도 정경석 총재 이야기로 이렇게 했지, 뭐, 뭐 통일이라든가 청소년 관련 그거, 에, 그것만, 음? 그렇게 특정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고요. 사회 전반에 걸쳐서 제가 어떤 이슈가 있거나 하면, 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에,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또 작품 접수처 같은 경우는요, 저희 연맹이 소재해 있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충정로 칠십삼 삼 층 특 일 호에 이제 남북청소년중앙연맹 대회 조직위원회가 지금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병원에 들어와 있지만 모든 행정적인 절차는, 음, 본래와 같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본 대회에 유의할 사항은요, 뭐 북한을 찬양하거나 비방하는 내용은 네, 삼가, 삼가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제 예, 비정치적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내용은 삼가해야 되고요. 어, 또 그리고 출품된 작품은 절대 저희가 반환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작권은 저희 남북청소년 중앙연맹에 귀속되고요. 예, 또 그동안에 이제 이렇게 그 여러분들께서 그 제출해서 본선에서 심사된 이런 작품 현재 예, 정부의 통일 사료로, 어, 저희가 지금, 어, 협약을 해서, 어, 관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소중한 이런 작품들을, 어, 영구히 보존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로 이제 대회 진행표를 말씀드리면요. 이제 오늘부터 이렇게 제가 이제 유튜브를 방송을 하게 되고요.
팔월 십사일까지 예, 관련 기관 학교에서는 이제 예선 이런 공모전을 어, 거쳐서 에, 십여 편의 그런 그 작품을 어, 뭐 그림 십여 편, 음, 십 편 내외, 그 다음에 편지 열 편 내외 이렇게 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사일까지 에, 접수처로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 팔월 한 이십일경부터 어, 구월 한 십일 정도까지 이렇게 본선 심사를 거쳐서 어, 최종 구월 십칠일경 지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입상자를 발표를 하고요. 또 이제 입상자가 발표가 되면 저희가 이제 변동 상황, 뭐, 물론 학생들이, 뭐 학생들이 참여했을 때는 뭐 학교가 또 다른 데로 변동되는 경우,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뭐 주소도 변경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이제 정정 사항을 거쳐서 해당 기관의 상장을 저희가 이제 발급을 요청을 해서 상장이 발급이 되면, 뭐 올해 같은 경우 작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도 시상식을 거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요. 그렇다면 이제 해당 그런 그 추천된 그런 기관을 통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그냥 개별로 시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본대회는 십일월 삼십일경 저희가 이제 종료할 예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심사위원회 심사 기준으로는요, 뭐 심사위원 이제 이런 부분도 제가 나중에 항목, 항목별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크게 흐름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계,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심사 기준으로는요, 뭐 편지 분야 같은 경우는 통일 안보에 대한 관심 및 이해 삼십 점, 문장력 표현 및 구성 이십오 점, 학교 생활 및 가치관 이십오 점, 장래 희망 및, 에, 희망 및 취미 생활 및 뭐 특기 이십 점, 뭐 이런 식으로 진-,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고요. 그림 분야 같은 경우는 통일에 대한 이해 삼십오 점, 상상력 및 창의력, 에, 삼십오 점, 작품 구성도 등 삼십 점 이렇게, 예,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다 이렇게 상위권에 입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행정사항으로는요, 아동 청소년 통일 교육인데요. 어, 여러분들 학교에서 혹시라도 그런 통일 교육을 원하면 저희가 이제 비대면, 비대면으로 이렇게 그, 어, 교육으로 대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 그런 내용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메일도 공개가 되니까요. 그걸 이렇게 또 안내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이렇게, 에, 대회 진행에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또 예선 대회를 하는 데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세하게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참가자 특전 뭐 이런 거는요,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또 참고사항 이런 것도 말씀을 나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대회의 명칭도 마찬가지고요. 예, 에, 특이할 점은요, 어, 우리 이제 그 유튜브에도 이제 공개하겠습니다만, 우리 연맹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사일 날 남북청소년 교류연맹에서 남북청소년 중앙연맹으로 법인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통일부 장관 변경 허가 및 허가 승인을 받아서 법원의 명칭이 변경돼서 정상적으로 남, 남북청소년 중앙연맹으로 현재 지금 모든, 모든 행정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시-, 수상실적 확-, 확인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뭐 좀 기타 사항이 있습니다만, 이것도 워낙 그 분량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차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본선대 참가 추천서 양식이라든가, 어, 상장 내용 양식도, 어, 어떤 것인지, 예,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이거 나중에 이제 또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밖에, 에, 중요한 기계를 이렇게, 에, 차고 나와 있기 때문에, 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기계가 울려서 자꾸 간호사분들이 와서 <laughs> 옆에 와서 지금, 어, 이렇게 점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에서 좀 소리가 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이십팔 일 날 이 병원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뭐 들어올 때 마찬가지로 이제 코로나 검사가 완벽히 돼 있는 상태에서, 어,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십, 코로나 검사 완료가 돼서, 어, 이십팔 일 날 제가 병원에 들어와서 하루 종일 아침 일곱 시부터 이제 접수하고 하루 종일 뭐 병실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검사 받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쉽게 이런 그 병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중대한 상황으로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수술이 끝나고 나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왜 이런 것도 설명을 드리냐면요, 병은 자랑해, 자랑하라고 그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어, 그래서 저도 예상치 않게 이렇게 좀 크게 이게 진행이 되게 돼서, 어, 불가피하게 방송이 좀 뭐 혹시라도 좀 매일매일 못하고, 어, 차질이 빚어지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반드시 저는 유튜브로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팔 일 날 마치고 또 이십구 일 날 또 자체 병원에서 코로나 검사를 또 합니다.
또 해서 또 하고 어저께 이제 마지막, 어, 아니 어저께 이제 결과를 제가 이제 받고요. 어, 그래서 현재까지 이상 없이 제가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월요일 오늘 이제 모든 절차를 이제 여기서 뭐 준비 등 절차를 하고 내일 아침에 수술에 들어갑니다. 수술에 들어가면 조금 큰 수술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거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이 방송을 해드리고 나면 아마 뭐 과거에 했던 뭐 시상식이라든가 이런 영상도 제가 어 올릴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시청하고 계시다가 또 나중에 이제 홈페이지가 이제 그 계획서가 첨부가 되면 홈페이지도 좀 봐주시고요. 뭐 다운 하셔도 되고, 또 나중에 제가 방송을 하게 되면 그 방송을 보면서 또 홈페이지에 그런 계획서를 보시면서 이렇게 에, 시청해 주시면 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이제 이 계획에 대해서 나름대로 뭐 파워포인트나 이런 걸로 준비를 해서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시다시피 환경상 병원에 입원하는 관계로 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어, 이렇게 조금 미흡하게 예, 방송하게 된다는 점도 어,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보니까 지금 간호사분들이 좀 서서히 바삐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마스크를 제가 쓰고요. 저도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이제 또 이제 병실로 입원을 병, 입원된 그 병실 호실로 들어가서 또 아침 식사도 해야 되고요. 또 오늘 하루 종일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여기에 뭐 병원 측에서 어 저에게 또 많은 얘기를 하겠죠. 예, 그런 것도 또 제가 잘 숙지를 해야 되고, 또 우리 보호자께서도 어, 나름대로 이제 잘 숙지를 해서 병원, 병원 규칙도 잘 따르고 빨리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해야만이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송을 드릴 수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오늘은 이 정도 좀 하겠습니다. 밖에 좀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어, 하여튼 어쨌건 우리 이제 처음 태동된 이렇게 유튜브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어, 특히 좋아요도 좀 꼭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신청은 반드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또 가능하시다면 이렇게 댓글도 좀 해주시면 제, 제가 좀 큰 힘을 가지고 빨리 회복을 해서 어, 과거와 같이 힘찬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 앞에 서서 이렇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좀 이렇게 누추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